소음순 수술 후에 통증을 가장 줄일 수 있는 좋은 절개 방법은 바로 이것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수술 후 통증이 얼마나 심할지 또 회복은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걱정이 많으신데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어떻게 수술 후에 통증을 최소화하고 빠르고 편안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수술 전부터 철저한 상담을 통해 환자분의 개개인의 상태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맞춤형 수술 계획을 세웁니다. 첫 번째는 가벼운 수면 마취 후에 국소 마취를 진행하여 통증을 최소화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저는 수면 마취를 하기 싫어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마취 연고를 충분히 도포하고 국소 마취를 하여 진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심한 소음순 비대증이나 음핵 주름이 동반되어 있을 경우에는 간단한 수면 마취를 병행하기를 권유드립니다. 두 번째, 수술 중에는 최신 베살리우스 레이저 장비와 정교한 봉합 기술을 사용하여 조직 손상을 최소화합니다. 이렇게 하면 수술 후에 붓기나 흉터를 줄여 통증 기간이 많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가려움에 예민한 사람이 있듯이 통증에 특히 예민하신 경우도 있지만 그런 환자분들을 미리 캐치하여 맞춤형으로 관리해 드립니다. 이런 분들은 수술 후에 소음순에 무통 성분을 직접 충분히 주사하여 통증 조절에 노력해 드립니다. 네 번째는 수술 후에는 적절한 진통제와 회복을 돕는 약물을 처방해 드리며 통증 없이 빠르게 회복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이런 네 가지 팁을 사용하면 실밥 제거하러 내원하셨을 때 생각보다 아프지 않았어요 라고 웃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저희 에스여성의원에서는 통증 없는 회복을 위해 최신 수술 기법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절개 방법보다는 훨씬 회복 속도가 빠른 이 수술 기법은 바로 베살리우스 콜드 레이저입니다. 절개 부위를 매끄럽게 절개하면서 절개와 동시에 지혈이 되므로 붓기나 흉터가 최소화되고 자연스러운 회복이 가능합니다. 또한 저희는 흡수되는 실을 사용하여 봉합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하면 수술 후에 실밥을 제거할 필요가 없고 자연스럽게 녹아내리기 때문에 통증 없이 회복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술 후에 심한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는 실제적으로 소음순 절개 부위에 심한 피가 찼거나 염증이 생긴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베살리우스 레이저와 꼼꼼한 이중 봉합을 이용한다면 그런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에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관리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술 직후에는 얼음찜질을 통해 붓기를 완화하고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루에 이, 삼 회 정도 짧은 시간 동안 얼음찜질을 해주시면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두 번째는 좌욕을 통해 상처 부위를 소독하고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가 드리는 소독제를 사용하여 좌욕을 꾸준히 해주신다면 상처 감염을 예방하고 또 회복도 빠르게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처방된 진통제와 회복을 돕는 약물을 규칙적으로 복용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약물 복용을 게을리하지 않고 정해진 시간에 맞춰서 잘 복용하신다면 통증을 효과적으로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상생활 중에는 가능한 활동을 줄이고 충분한 휴식을 취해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희 에스여성의원이 권장하는 좌욕 방법과 생활관리법을 따라주시면 통증 없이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소음순 수술 후에 통증은 일반적으로 수술 직후 하루가 가장 심하고 이후 서서히 가라앉습니다. 대체로 수술 후 첫 이, 삼 일간은 얼음찜질과 진통제를 통해 충분히 통증을 관리할 수 있으며 일주일 정도 지나면 통증은 거의 사라집니다. 통증의 정도는 개인차가 있지만 저희 에스여성의원의 정교한 수술 방법과 사후 관리 덕분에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통증을 크게 느끼지 않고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수술하고 다음 날부터 불편하긴 하지만 일상생활은 모두 가능합니다. 저희 에스여성의원은 통증 없는 회복을 위해 최신 기술과 세심한 케어를 제공합니다. 여러분이 편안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